여긴 대천해수욕장이고요. 사월에, 어? 이쪽도 뭐 있다. 사월에 오기에는 조금 이른 감이 있는데
날도 추워.
사계절 해수욕장이다 보니까 그래도 사람이 좀 있네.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 황해네, 황해.
아, 황제의 게임 인형랜드가 아니었어?
황해야. 또 차온다. 아, 좋아요.
자, 여기 들어가 봅시다. 가위바위보. 추억의 가위바위보. 자, 요거 하려고 잔돈을 이천 원 받고 왔거든요.
오.
오, 바로 이겼어.
오! 여기 놔. 아니, 여기다 놓으라고.
여기다 놓으라고?
싸움해.
결국엔 내가 지겠지? 몇 판에 한 번 이기는지 한번 보자고. 야이씨. 다 지냐? 이겼어. 비비면, 잠깐, 이거 요거 쓰고 요 옆에 하나 더 있으니까, 어, 이겼다. 한번 안 누르고. 오! 아, 쉽게 걸린 줄 알았다.
쉽지 않다니까, 이십 개는. 이십 개야.
눌러봐, 니가. 기회를 주지. 아, 허접.
터져? <laughs>
아이씨, 나머지 여기서 합시다.
이 소리가.
얼마 남았어? 오백 원? 어, 이겼다.
오,
두 개가 뭐야.
두 개니 많아네. 뭐해.
시간 끌어야지. 방송 분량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두 개 이상 넘어가질 않네.
네 개, 네 개조차 안 터져.
동시에 한번 해볼까?
이 참신한 개소리냐?
아, 이건 이겼어. 오? 아, 이게 찍는 영상을 보고 있으니까 느려가지고 자꾸 걸린 것 같아. 다 지냐. 다 털렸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이천 원만 더 바꿀까?
아, 이거 무슨 이천원이나 바꿔.
사장님, 이거 백 원짜리 바꿀 수 있나요? 이천 원만 좀 바꿔주세요. 옛날에 학교 앞에서 어릴 때 했을 때는 잘 터졌던 것 같은데.
추억 보정.
유원지라 그런가?
친구가 터지는 걸 네가 터진 걸로 착각한 거야.
아니지.
뇌가.
네, 고맙습니다. 와씨. 이겼어. 이십 개 터질 때까지 가죠. 아이고.
예.
얼마짜린데? 야, 너 왜 그러는 거야? 맞춰!
그렇지.
내가 먼저?
여기가 여기보다 좀 나은 것 같은데?
그래, 터지기는 잘 터지네.
오, 일곱 개 아니야?
오?
뭐야? 지금 일곱 개하고 여기랑 불 들어왔었지? 또 이겼어.
오, 오.
아, 이, 이게,
몇 개가 나온 거야? 두 개 나온 거야?
어. 그러니까 여기 불 나오는 것 같아. 여기가 잘 이기네. 네 개.
오. 처음이네, 네 개.
일곱 개까지 한번 터져봐야 되는데. 근데 이게 결국엔 다 지게 돼 있더라고, 보면.
그러면 계속해서 먹고 나가야 되는데 먹고 안 나가니까.
이십 개가 터져야 제가 먹고 나갈 텐데. 한번 터집시다. 아, 참. 이거 그래도 한 세 번에 한 번꼴로는 이긴 것 같아. 오. 한 개, 두 개, 네 개 다 터져봤으니까.
일곱 개도 하나고, 이십 개도 하나고.
와, 하나. 아, 씨. 어렵네. 어, 또 이겼어. 처음 아닌가? 야, 삼 연속.
오.
아, 뭐요.
<laughs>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구백 원으로 계속 오래 놀았다. 야, 세 번 이기더니 계속 집니다.
가라고 기회를 줬는데 안 가니까. 오.
잃을만 하면 이겨주고. 좋았어. 다 잃어도 되니까 이십 개 한 번만 터지자, 진짜.
아.
오백 원 남았거든요. 백 원만 하고, 아이씨, 옆으로 넘어갈라 했더니 이거 이겼으니까 여기가 많이 지더라고.
지금도 뭐 여기서 하고 있어.
아니, 확률적으로 마지막입니다. 아, 얼마? 사천 원. 사천 원 그래도 십 분 확보했네. 가죠.
여기, 여기 지금 맞네.
사장님 수고하세요. 네. 재밌었다, 그죠? 이게 결국엔 다 잃어. 보면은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처음에 한 일, 이백 원, 이삼백 원 했을 때 이십 개나 뭐 이렇게 일곱 개 터지지 않는 이상은 터지고 사실 바로 빠져야 되거든요. 결국엔 다 잃는 그런 구조기 때문에
일곱 개도 하나밖에 없는데 이십이랑 확률이 똑같으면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재밌게 보셨으면 됐죠. 요거 조금만 더 녹화하다가 제가 바다까지만 한번 보여드리고, 이쪽인데 바다 셀카봉을 안 써가지고 화면이 좀 많이 흔들리실 거예요. 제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거의 수도권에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 서해안 쪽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이쪽은 신광장 쪽이고요. 관광안내센터. 그래서 가능한 밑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 자, 요 다리 바다입니다, 여러분들.
경치 좋다, 그죠? 횟집도 많고. 저 이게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오늘 며칠이지? 사월 삼일인가? 사월 삼일이에요. 제가 시간이 되면은 오늘 편집해서 바로 내일 이벤트 당첨자 발표하기 전에 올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뭐죠? 파도 소리 들리실라나? 되게 높고요, 여기 지금. 남들보다 조금 일찍 한번 바다 보러 왔어요. 사람 많, 많네요, 생각보다. 아직 날씨가 조금 쌀쌀한데 내일 비가 온다 그래서. 아, 뭐야, 그동안 포커스가 나가 있었네. 다시. 막간을 이용해서 대천해수욕장 머드 페스티벌, 그러니까 머드축제 칠월 십오일부터 열린대요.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사일까지 많이 놀러오세요. 세계적인 축제니까. 난 홍성 사람이지만 그래도 홍보해줘야죠. 아, 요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뭘 해 근데. 여기까지 보겠습니다.